오늘은 지난 콘텐츠에 이어서 자기결정성 이론, 그 중에서도 학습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이 의미와 가치를 찾고 또 내재 동기, 정말 깊숙한 곳에서부터 나오는 그 동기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자기결정성 이론에 대해서 지난 콘텐츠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자기결정성 이론은 여러 개의 미니 이론으로 구성된 이론이에요. 미니 이론이라니, 이론이 이론을 구성한다니 좀 생소하죠. 어, 여기까지 사실 깊이 들어가 버리면 심리학 전공 수업이 <laughs> 되어버리니까 우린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갈게요. 어, 자기결정성 이론의 미니 이론인 기본심리 욕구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이 기본심리 욕구 이론이라는 것이 바로 내재 동기를 어떻게 하면 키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가이드를 제시를 해주죠. 이 기본심리 욕구 이론에 따르면 모든 인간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욕구를 가진다고 해요. 오늘 혹시 뭐 심리학을 공부해 보셨던 분이라면 매슬로의 욕구 위계 이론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어, 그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고 여튼 이 세 가지 기본적인 욕구를 인간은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바로 이 기본 심리 욕구 이론에서 하는 이야기예요. 이 세 가지 기본적인 욕구를 이야기해 보자면 아마도 이 콘텐츠를 보고 있는 여러분도 굉장히 많이 공감하게 될 것 같아서 꼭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을 좀 떠올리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인간은 자율성 욕구를 갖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통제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가고 싶어 하죠. 물론 여러분 중에서 아, 그냥 나는 누가 내 인생을 좀 결정해줬으면 좋겠어. 나 너무 지쳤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십사 시간 내내 통제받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뭐 화장실도 내가 원할 때 갈 수 없고, 뭐 아무리 졸려도 내가 원할 때 잘 수 없고, 너무너무 놀고 싶지만 절대로 놀지 못하는 삶은 어떨까요? 좀 힘들겠죠. 너무 극단적이라면 이런 상황을 한번 좀 생각해 볼까요? 모두 살면서 한 번쯤은 겪어봤을 그런 상황인데요. 열심히 놀고 있어요. 내가 열심히 놀다가 아, 이제 공부 좀 해야지, 혹은 아, 이제 일 좀 해볼까 라고 생각했는데 그 순간 뭐라고 얘기하죠? 갑자기 옆에서 야, 너는 공부 좀 해라, 혹은 너는 일 안 하니? 라고 해버리면 굉장히 하기 싫어지는 경험 누구나 했을 것 같아요. 내가 내 선택에 의해서 한다고 했을 때는 그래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갑자기 누가 시킨 것처럼 되어버려서 하면 기부, 기운이 빠지고 그래서 공부를 혹은 일을 안 해버리고 말죠. 그래서 인간은 내가 스스로 선택해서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그런 느낌을 가졌을 때 굉장히 기쁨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기본 심리 욕구는 관계성이에요. 인간은 굉장히 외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인생을 그 누구와도 관계 맺지 않고 혼자 살아가려면 참 힘들죠. 뭐 경제적으로도 물론 불가능하겠지만 굉장히 사무치는 외로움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다른 사람들과 친한 관계를 맺고 싶은 그런 욕구를 가진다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는 친구, 뭐 직장에서는 동료가 있겠죠. 뭐 가족들도 그런 이유에서 굉장히 중요한 관계이기도 합니다. 어, 물론 어느 정도의 거리는 지켜져야겠지만요. 뭐 이 외에도 사실 뭐 취미나 흥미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라던가 혹은 지역사회에서는 이웃사촌, 바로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관계성의 욕구를 만족시켜주는 사람들이겠죠. 어, 이 관계성의 욕구가 뭐 특히 높은 사람도 있고 뭐 그렇게 높지 않은 사람도 있기는 하겠지만 어찌되었든 모든 사람들은 이 관계성의 욕구를 어느 정도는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합니다. 어, 세 번째 기본 심리 욕구는 바로 유능감의 욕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자율성, 뭐 관계성에 비해서 용어 자체는 아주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전혀 어렵지 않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나는 유능한 사람이야, 나는 뭔가 잘하는 사람이야 라는 느낌을 가지고 싶어 한다. 뭐 이게 다예요. 어, 한번 두 가지 상황을 좀 생각을 해볼까요? 첫 번째는 아, 나는 잘하는 게 인생에 하나도 없어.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나는 정말 잘하는 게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상황과, 두 번째 상황은 이거 하나는 내가 잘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두 가지 중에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이 조금 더 활기차게 도전적으로 살아갈지 제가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뭐 다들 아시겠죠? 물론 이 유능감을 남들이 인정해줄 때 느끼는 사람과 남들이 뭐라고 해도 나 스스로 알아, 난 이거 잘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간에는 뭐 질적으로 차이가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사람들은 나는 유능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때 만족감을 느낀다고 하죠. 어, 처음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내재 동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 이 내재 동기는 언제 커질까요? 바로 이 세 가지 기본 심리 욕구, 그러니까 자율성, 관계성, 유능감이 만족될 때 커진다라고 하죠. 어, 이런 거예요. 나는 자유롭게 내가 선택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야. 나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고 나는 이런 일들을 잘하는 사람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좀 듣기만 해도 굉장히 힘이 나고 행복한 사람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여기서 핵심은 이거죠. 학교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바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해줄 때 그제서야 비로소 내재 동기가 높아질 수 있다라고 이 자기결정성 이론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이죠.
어, 내재 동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행복이라니 제가 지금 너무 다른 세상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자기결정성 이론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는 자유롭게 내가 선택해서 공부하는 거야. 나는 친구들이랑 좋은 관계를 맺고 있고 나는 이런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지. 뭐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나는 이거는 그래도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때 비로소 내재 동기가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 우리는 사실 뭐 학습 동기, 아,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하지? 동기를 느끼게 하지? 이런 것들을 고민할 때 좀 표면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공부에 재미를 느끼게 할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말로 아주 깊은 곳에서부터 이 동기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마음속 정말 정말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뭔가 삶의 만족감, 이걸 높여주어야 공부에도 재미를 느끼게 할 수 있다. 이 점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뭐 가장 중요하고도 어려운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무리 어렵더라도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그런 방향성이다, 가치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추상적인 말로 끝내버리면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실천 전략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마쳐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첫 번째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아이들에게 반드시 주어야 한다라는 점이죠. 우리는 너 공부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이런 이야기 사실 많이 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너 아이패드로 공부할래? 종이책으로 공부할래? 라던가 너 문제 다섯 개 풀래? 일곱 개 풀래? 정도라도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제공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학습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혹은 학습 시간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이렇게 어찌되었든 한두 가지의 자율성은 아이들에게 남겨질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는 그 점을 좀 공부하고 계속 고민하고 연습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기본 심리 욕구 이론 중에서 유능감이라는 걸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나는 이거 잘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죠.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중요하기는 한데 사실 처음부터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게 되는 것도 유능감에 그리 좋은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죠. 그래서 우리는 학생들이 차근차근 따라올 수 있도록 학습의 단계를 반드시 아주 필수적으로 이 제공을 해 주어야 하죠. 뭔가 이렇게 학습을 하도록 할 때요. 어, 사실 수업을 하다 보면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거기까지 생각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아이들의 수준도 굉장히 많이 다르고 그걸 파악하는 것도 어렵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게 우리한테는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처음에는 약간의 도움을 받, 받아서 뭔가 해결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는 조금씩 스스로, 마지막에는 어려운 것도 혼자서 해낼 수 있도록 뭔가 우리가 이렇게 단계별로 차근차근 아이들이 해낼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런 기회, 그런 상황, 그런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세 번째는 이 바로 전에 이야기했던 것과 관련이 되는데, 우린 반드시 과정을 칭찬해 줘야 돼요. 과정을 칭찬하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와 백 점 맞았네가 아니라 열심히 했구나가 중요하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들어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이외에 구체적인 <laughs> 표현을 생각해 보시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들 기억을 못 하세요. 한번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공부했던 방법이, 야, 너 이번에 시험 공부할 때 이런 공부법을 해봤잖아. 너 그 방법 정말 괜찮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 라고 한다거나, 야, 너 지난번 시험 때는 조금 아쉬웠는데 이번 시험 공부할 때 이런 전략을 좀 학습법을 좀 선택해봤잖아. 너 그렇게 새로운 거 찾아보는 게 진짜 좋은, 너의 좋은 점인 것 같아. 이렇게 칭찬을 해준다거나, 혹은 야, 정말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것만 해도 진짜 잘한 거야. 이렇게 정말 무엇 하나라도 잘한 것을 우리는 집요하게 찾아내서 칭찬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무엇 하나라도 잘한 것을 집요하게 찾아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아이들이 함께의 즐거움을 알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어, 관계성의 욕구를 처음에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아이들이 뭐 서로 가르치면서 공부한다던가 뭐 토론하면서 공부한다던가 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냥 같이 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 라고 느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팀을 이뤄서 뭔가를 성취해보고, 그냥 팀을 이뤄서 재미있는 시간을 가지고, 혹은 그냥 여러 친구들이 함께 웃고 떠들고 서로 다독여줄 수 있는 경험을 그냥 제공하는 것만으로도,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요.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고 조금 더 동기부여된 사람으로 자라날 준비를 할 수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어려운 이야기를 잔뜩 늘어놓게 되는데요. 처음에 이 콘텐츠를 시작하면서도 이야기했듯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어려워서 못하겠어 이런 게 아니라 아무리 어렵더라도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이야기지, 그런 가치관이지, 이런 방법으로 꼭 오늘의 콘텐츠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랫동안 달려온 자기결정성 이론에 대한 콘텐츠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